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명확한 목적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이들을 왜 애굽에서 불러내셨다고요? 언약을 지켜서 뭐 하게끔? 제사장 나라 된 거야. 하나님의 민족, 하나님의 소유되고 제사장 나라 되어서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나. 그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때 거룩한 제사장 나라가 되기 때문에 열국이 그들을 통하여서 돌아오게끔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목적이 있었죠. 네. 그게 출애굽기의 목적입니다. 자, 모세가 썼고요. 네. 이집트 탈출기, 애굽 탈출기죠. 네. 네. 야곱의 가족도 70명이 애굽으로 이주한 430년이 지나면서 시대가 바뀌어요. 애굽으로 이주할 때가 12왕조예요. 애굽 12왕조였는데 그 이후에 18왕조 때 출애굽하게 됩니다. 그 13대부터 16대까지는 이민족들 막 이렇게 좀 쇠퇴기를 가면서 서로 왕조가 계속 바뀌던 시기였고 힉소스라고 아시아에서 넘어온 사람들이 왕조를 이루고 있었던 때였어요. 그리고 18왕조가 되면서 그 힉소스를 몰아내면서 18왕조가 들어왔는데 물에 저쪽에서 넘어온 사람들은 힉소스라는 단어가 비슷하게 히브리 민족들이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히브리 민족들을 핍박하고 억압하고 장자를 죽이는 그런 일들까지. 왜? 저것들이 정권을 또 잡을 수도 있겠다는, 쿠데타를 일으킬 수도 있겠다. 그래서 아예 씨를 말려버리는 정책을 쓰기 시작했던 거죠. 그 시기에 노예로 전락하는 상태, 그래서 한 100여 년 동안 힘든 시기를 두었던 것 같고요. 탄압하는 정책, 남아 말살 정책 가운데 모세가 태어났다. 그래서 기록되어지는 것은 모압평지에서 1406년 마무리되어서 기록되어진 걸로 봅니다. 초기 연대설, 후기 연대설 책에 있는 걸 기억하시고요. 이집트도 쭉 얘기를 보게 되면 왕조 이전에는 뭐 초기 왕조서부터 해서 이집트 왕조가 쭉 있습니다. 근데 성경의 배경이 되는 것들만 좀 본다면 저희가 뭐 이집트 왕조를 연구해가지고 피라미드 연구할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쭉 보게 되면 아메넴 헤트라고 해서 2세 요셉이 팔려갔던 시기가 그 시기고요. 세누스트레트 2세에서 요셉의 꿈 해몽이 있었고 세누스트레스 3세가 야곱 이주하는 그 시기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집트 12왕조 시기에 요셉이 팔려가고 거기에 거주하게 되고 꿈을 해몽하면서 그리고 가족들이 이주해오는 7년 풍년과 흉년이 있게 되는 시기가 요 시기였던 것으로 보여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대가 넘어서 18왕조 때는 투트모세 1세 때 모세가 출생하고 되고 아멘호텝 2세 때 출애굽하는 시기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팁 처리되어 있으니까 그 왕조 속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를 좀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 두 명, 투트모세 1세와 아멘호텝 2세 때 모세 출생과 그 다음에 출애굽하게 되는데 이 핫셉수트 여왕이 아마도 모세의 양 어머니죠. 그러니까 모세를 건져내서 키웠던 공주였는데 이 여인도 자녀가 없이 죽어요. 그래서 만약에 그 왕위로 올라간다면 모세가 애굽의 왕이 될 가능성이 가장 높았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기록 목적은 여호와 스스로 있는 자께서 하나님이심을 보여줍니다. 스스로 존재하신 그분이 누구시냐? 하나님이시라는 걸 나타내는데 출애굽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습니다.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으시고 성막을 통해 예배 공동체를 세우셔 가시는 이야기가 전체 40장까지입니다. 자, 광야 생활 몇 년 합니까? 40장. 그래서 출애굽기는요 40장입니다. 먼저 1장부터 13장까지는 애굽 탈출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애굽 탈출. 13장부터 18장까지는 광야에서, 19장은 시내산에서 머물러서 40장까지 이야기되는데, 쉽게 얘기하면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받게 되고 십계명 받게 되고요. 성막 제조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되고, 그리고 나서 한번 범죄합니다. 금송아지 만들어가지고 모세가 올라가 있는 동안에 이 사람들이 40일 동안 내려오질 않으니까 아, 하나님, 보이는 하나님을 만들어 달라고 했더니 아론이 금고리 갖고 와 해가지고는 금을 빚어가지고 뭘 만들죠? 송아지를 모양을 만들고 이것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낸 신이라고 해서 거기에다 놓고 우상 만들지 않았어요. 하나님이라고 보이는 하나님을 만들고 거기서 춤추고 먹고 마셨다라고 됐죠. 예배했다라는 얘기예요. 그들은 그 송아지가 하나님이라고 예배한 거죠. 하나님께서 그걸 보시고 화가 나셨어요. 같이 안 가시겠대요. 끝장내겠대요. 모세 너로부터 다시 시작하겠다고 할 때 모세가 생명을 건 기도를 하죠. 하나님께서 하나님 뜻대로 하지 않으면 네 이름이랄지라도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겠다고 얘기하시는 이유. 그리고서는 끝까지 하나님께서 안 가시겠다라고 표현했을 때 모세가 다시 기도하죠. 생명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너 쉬게끔 천사를 앞장 보내고 너는 다 보내줄게. 근데 난 같이 안 갈 거야. 그러다가 마음을 돌이키세요. 하나님께서 마음을 돌이키고 함께 하시고자. 왜? 그 사랑의 모습이 요 32장, 34장에 쭉 나오거든요. 가슴 아픈 모습도 나오고요. 그리고 성막 제도에 대해도 그대로 성막을 완성했다라는 것이 되어지고 성막이 완성될 때 하나님의 영광이 임했다라는 것으로 출애굽기 마무리돼요. 그 가운데 이제 여러분들 쭉 보시게 되는데 13장까지 10장, 예, 13일의 금요일 생각하십시오. 예, 두렵고 떨리는 날입니다. 우리 4장만 생각하는데 그날 유월절이 있게 되고요. 그걸로 끝났어요. 그리고서는 애굽에서 나오게 되고 시내 광야로 이제 가는 여정을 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굽 탈출입니다. 학대받는 백성들, 요셉이 총리했던 때가 애굽의 12왕조라고 했고 18왕조였어요. 그러니까 모르니까 그들이 핍박받는 시기에 되어졌고요. 나일강 지역이고요. 이 피라미드, 이 돌들이 사람 보세요. 여기 가보니까요. 제 키보다도 더 커요. 그들이 벽돌을 짓는 일을 했다고 했을 때 집 짓는 벽돌만이 아니라 아마도 피라미드 짓는 그 벽돌들을 찌었던 걸로 보여지는데 이것을 나일강 하류에서 작업을 해요. 하고서는 배로 실어가지고 그 사막 지역으로 갖고 와서 했는데 만약 그것을 동원돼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역을 했다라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래서 고센 땅에서 나오잖아요. 고생고생하다가 고센 땅에서 나옵니다. 피라미드의 모습이고요. 모세를 준비하십니다. 제가 얘기한 것처럼 그 모세 아마도 핫셉수트 여왕이었던 것으로 보여지고 그건 팁 처리돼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9가지 재앙. 하나님께서 출애굽하는 원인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기로 언약을 맺으셨고 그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약속을 지켜나가십니다. 출애굽의 목적은 하나님께서 여호와이신 줄 알게 하기 위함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누구신지를, 여호와이심을, 스스로 계신 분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이 여호와이심을 나타내고 있다. 그들을 백성으로 삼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기 위하여 하나님 나라, 하나님 백성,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그리고 제사장 나라 만들기 위해서 출애굽시키셨다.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10가지 재앙을 보여주게 되는데요. 하나님께서 능력이 없으셔가지고 10가지 재앙을 보여주실까요? 한 번에 하나님 끌고 나오실 수 있어요. 근데 10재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기 현현을 하시거든요. 여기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 애굽의 신들을 심판하는 목적도 있고요. 10번의 기회를 통해서 사실은 바로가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바라셨고요. 애굽의 사람들이 돌아오기를 바라셨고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바라셨던 거죠. 근데 바로는 강팍해지죠. 듣지 않습니다. 그러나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히브리 사람들이 나올 때 다 뒤에 잡족들이 붙는다고 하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다른 사람들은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유월절 사건을 보시게 되면 재앙을 통해서 스스로 있는 자 여호와 하나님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요한복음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누구시냐? 하나님 자기 현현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죠. I am, 뭐죠? Hello. 에고에미 얘기하시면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동일해요. 하나님 누구시냐? 스스로 계신 분이시다. 예수님 누구시냐? 나는 목자요. 나는 길과 진리요 생명 되신다. 얘기하는 것들이 결국 하나님 누구신지를 나타내고 계시는 것들이죠. 하나님을 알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나일강의 피 재앙은요. 9가지의 재앙들을 하게 되는데 하피라고 하는 신, 오시리스 크놈이라는 신을 심판하는 재앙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개구리 재앙은요. 헤케드를 심판하는 거고요. 이 재앙은요. 신, 셋, 땅의 신 갭을 심판하는 거예요. 파리 재앙, 네, 하트코트 신이나 우아티스 여신 그런 것들을 심판하는 모습들이고요. 그 다음에 가축의 돌림병이라고 하는 아피스, 하토르. 하토르는요, 암소입니다. 제가 전에는 이제 이 암소를 만들었다고 하는데 그 암소고요. 하토르 신은 천상을 인도하는 신이라고 해서 이런 모양을 갖고 있고요. 아피스, 신성한 황소의 신 아피스, 다산의 신 아피스를 갖다가 이렇게 가축의 돌림병 그 신들을 섬겨왔다는 것들이고요. 악성 종기 재앙도 세크메트나 이시스, 이모텝, 이건 여러분들 영화 보다 보면 나오죠. 이모텝. 네. 미이라 같은 데서 나오는 거죠. 그런 신들을 섬겼다라는 거예요. 그것들을 심판하기 위한 것이고요. 우박재앙, 오시리스, 그다음에 수, 누트를 심판하는 이야기고요. 메뚜기 재앙, 오시리스에 대한 심판이고요.
암흑, 호루스에 대한 심판, 태양신 라에 대한 심판, 아툼에 대한, 아톰이 거기서 나온 거죠. 그리고 유월절 심판까지 10가지 재앙을 통하여서 모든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만이 참 신이심을, 왜? 하나님이 능력이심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런데도 이 사람들이요, 애굽에서 나올 때도 그 신들을 섬겼던 그 사람들이 나중에 보면요, 나라가 패망할 때 586년에 보면은 거기에 성전에서 무슨 짓들을 하고 있는지 보시게 되면 에스겔이 환상을 보는데 그곳에서 다신을 섬기고 있는 모습에 이 신들을 다 섬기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 성전에서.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겨야 될 그 성전에서 그 짓들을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변하지 않아요. 이들이 언제 변하냐? 재훈련 갔다 와서 바벨론 포로 70년 갔다 온 다음부터는 다신 세계가 없어지고 유일신으로 가게 되는 것도 보게 됩니다. 자, 쭉 정리되어져 있습니다. 한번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고센 땅이었고요. 자, 출애굽 경로를 한번 쭉 보시면요, 이렇게 쭉 되어져 있습니다. 예. 그래서 람세스에서 출발해서 숙곳 60만 명 장정이 넘어가고요. 불기둥, 구름기둥을 에담에서 주시고요. 그 다음에 첫 원망이 비하히롯에서 있게 되고 홍해를 건너고 수로강에서 3일 물 찾다가 물 주시는 거. 말의 쓴물, 두 번째 원망, 물이 쓰기 때문에 못 먹게 되니까 그것 때문에 원망하신 하나님께서 단물로 바꿔주시고요. 그 이후에 어떤 게 나오죠? 엘림, 물샘 12, 종려나무 70주 있는 곳에 도착해서 거기에 진을 쳤다가 신광야. 여기서는 신광야라고 되는데 신광야가 두 곳에 넓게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새롭게 도는 38년 도는 쪽 그쪽이 바란광야, 신광야 쪽이고 여기서는 신이라고 써있지만 찐광야입니다. 찐광야라고 해가지고 시내산으로 내려가는 쪽에 있는 광야를 찐광야라고 합니다. 신광야 2월 15일 세 번째 원망을 하는 일과 만나와 메추라기를 하나님께서 한 달여 만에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세요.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신 거를 보면 아마도 애굽에서 갖고 나왔던 물자들 먹을 것들이 떨어졌던 걸로 보여지고 이 만나와 메추라기는 언제까지 주어지시냐면 가나안에 들어가서 그들이 이제 걷어들이기 전까지 주세요. 38년, 40년을 먹게 하셨어요. 그런데 그 먹을 것 때문에 민수기에 가서 불만불평하다 또 징계받는 일이 있거든요. 그 다음에 르비딤, 아말렉과 싸우는 이야기, 시내강에 와서 도착해서 2년 2월 21일 떠나게 되는, 그러니까 2개월, 3개월 만에 도착하고요. 11개월 머물러 있다가 14개월째 이제 출발하게 되는 이야기들, 13, 14개월째 출발하는 이야기들 이제 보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연결되는 건 레위기가 아니라 어디로 가야 되겠어요? 민수기로 연결이 되는 거죠. 출애굽기 민수기와 연결이 되어지고 시내산에 머물러 있을 때 레위기의 이야기로 정리가 되어지는 게 되어집니다. 자, 이거 한번 외워볼까요? 경로? 뭐 별로 중요하진 않은데 이렇게도 외워봅니다. 예, 라수개비야. 저 홍수가 나서, 예? 그 홍수가 마을에 나서, 홍수가 마을에 나서 신이 넘쳐버려요. 르시, 예, 러시, 르시. 같지 않죠? 네, 괜찮아요. 저도 꿋꿋하게 할 겁니다. 라수개비, 홍수마엘, 신느신으로 이렇게 경로를 했고요. 그걸 지도로 보게 되면, 아, 이거는 이제 지도 쭉 봤죠? 예, 보이시죠? 해안길, 오메, 해안길이 이제 보이기 시작하네. 족장길이 보이네요. 여기는 계곡길이고요. 여기 뭐예요? 왕의 대로. 이야, 놀랍다. 이게 있었죠. 이 길을 통해서 이제 출애굽하게 되어지는데, 출애굽할 때요, 요렇게 내려갑니다. 요렇게 내려가서 시내 광야에서 머물러 있게 되는 것으로 출애굽이 끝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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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나중에 애굽에서 출발해서 가나안까지 들어가는 여정을 이제 민수기에서 쭉 요 광야 속 신광야, 여기가 신광야, 여기가 찐광야, 예, 시내 광야 요렇게 되어집니다. 사실 홍해를 또 요 사우디아라비아 여기까지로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지금도 얘기하지만 이 지역에는요, 시내산이라고 얘기하는 데가 10군데가 넘어요. 그런데도 전통적으로 얘기하는 것은 지금 가고 있는 그 시내산이 시내산 같아요. 시간만 남으면 더 재밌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지만 못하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강에서 말했음을 말해 메추라기 르비딤 사건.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셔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광야 시작할 때부터 뭘 하시냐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함께 하셨어요. 그리고요, 광야길에서 시내산까지 3개월 거리고요. 45일이라고 얘기하지만 한 달 만에 애굽에서 가져온 음식들이 끝났을 때 만나 메추라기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이게 뭘 얘기할까요? 하나님 정말 세밀하신 분이에요. 하나님 의지하면 먹을 것까지도 책임지시는 하나님을 보여주고 있어요. 많은 그 학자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가운데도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나온 거 역사적으로 맞다라는 거예요. 38년, 40년 아마 그렇게 돈 거 확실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만나 메추라기 내리셔서 먹인 거는 못 믿겠다는 거예요. 그럼 38년, 40년 동안 그 광야에서 뭘 먹고 살았는지 그 많은 사람들이 뭘 먹었냐고 하면 말을 안 해요. 그 무슨 얘기예요? 믿고 싶은 대로 믿는 거예요. 믿지 않으려고 하는 거예요. 의지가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40년간을 먹이십니다. 아주 세밀한 부분까지 신경 써주시면서 옷이나 신발이 닳지 않게끔 지켜주시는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여름에 거기요 낮에 나가면요 거기 다닐 수가 없어요. 한번 가보세요. 한 30분만 차에서 내려놓고 차 가버리면요 입이 이만큼 사발로 나와요 우리는요. 그런데 그 길을 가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구름기둥으로 낮에는 가려주시고 밤에는 추울까봐 불기둥으로 보호와 함께 하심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실제 그랬다라는 거죠. 그런 것들을 여러분 보시게 돼요. 르비딤에서 있게 되는 거 아말렉과 더불어 싸우겠다. 이거는 여러분들 쭉 한번 보시면 좋겠고요. 율법 십계명입니다. 시내산이 이렇고요. 철광석으로 된 붉은 산입니다. 제가 시내산에 올라가다가 죽을 뻔해가지고 못 올라갔어요. 그래서 저는 이게 시내산이 아닌 것 같아요.
어쨌든 아마도 시내산이 맞을 거예요. <laughs> 내 언약을 지키면 제사장 나라가 되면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시겠다라고 약속을 주시고 그 말씀대로 나오셨습니다. 예배 공동체가 하나님의 목적이에요. 그 뜻을 이루어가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모습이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자, 십계명을 주셨고요. 쭉 넘어가세요. 성막제도, 성막만 쫙 보고 마치겠습니다. 증거궤의 모습. 이 말씀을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이렇게 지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그 당시에는 시방서나 어떤 저런 게 없어요. 지금 같은 경우에 사진 딱 찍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아니면 여러분들 도면을 그려가지고 이렇게 하라고 하면 누구라도 그 도면을 보고서 하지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걸 말씀하실 때 말씀으로 하시거든요. 아마도 혹시 사진으로 보여주셔서 말씀으로 설명하지 않으셨을까? 성경에는 없어요. 그 이상한 얘기한다고 할 수 있겠지만 이런 모습으로 그립니다. 이것도요, 봉이 밑에 있다라는 설과 옆에 있다라는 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정확하게 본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밑에 그 언약궤가 놓여진 그 지성소가 가려져 있던 데서 이 바가 보였다라는 걸 봐서는 밑에 쪽으로 있는 거 아니냐. 그리고 진설병상 같은 경우에 이 진설병도요, 5분의 1 에바예요. 얘는 이게 12개, 6개, 6개면 이게 어느 정도 양이냐면 84리터 정도의 양이에요. 굉장히 많은 양을 진설병으로 일주일마다 한 번씩 올리게 되어져 있고요. 등잔대 금으로 만들었고요. 예, 성소의 널판. 성막입니다. 성막이요. 크기가 100규빗, 50규빗이에요. 규빗이라고 하는 게 성인 남자의 팔꿈치 여기서부터 요 중지 손가락까지 길인데 보편적으로 45cm에서 50cm로 보는데 45cm로 한다면 여기가 306평 정도 되고 378평 크게 보면 50cm로 보면 그렇게 되어집니다. 그런 성막을 짓게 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성막을 다 짓고 그곳에서 함께 하시겠다고 하세요. 하나님 함께 하시겠다는 그 속죄서는 여러분 다시 한 번만 기억하십시오. 제가 정리를 해야 될 시간인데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겠다고 하는 그 지성소는요, 요런 테이블 요만한 거예요. 우주의 창조주 하나님께서 111cm 정도 되어지고 67cm, 67cm 되는 그 언약궤, 그 두 그룹 사이에 그 속죄소의 시온자에 앉아 계시겠다. 함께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람이 만들어 놓은 그곳에 7평도 안 되는 그 자리에. 여러분 지성소가 6평이에요. 50으로 잡았을 때 7평 정도 돼요. 고기에 법궤 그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 왜? 왜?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들과 함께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 같이 하시겠다라는 거죠. 금송아지 사건은 아까 말씀드린 걸로만 얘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금송아지 사건 속에서 아마도 레위 지파들이 그 사건 때 모세와 편을 먹고 모세가 얘기했을 때 자기 일가 친척 3,000명을 죽이는데 앞장섰던 게 레위예요.
저주를 받았던 인생이지만 하나님의 편에 서서 일했을 때 이제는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으로 선택되는 것이 아닌가. 왜냐하면 이 이후에 레위 지파가 왜 선택되는지 설명하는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이 금송아지 사건 때 그랬을 것이다. 그러면서도 아론의 얘기를 하고 싶. 아론 같은 경우 죄진 건 아론이잖아요. 아론을 죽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아론에게 대제사장으로서 기회를 더 주시고 모세가 또 아론을 위해서 중보하여서 살게 되는 일들이 쭉 나와져 있는 것이 출애굽기입니다. 출애굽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대한 이야기입니다. 성막 제작하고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하면서 마지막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게 임했다라는 것으로 출애굽기가 마무리되어집니다. 말씀을 마치면서 정리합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모압 평지에 와 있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다라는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창세기가 기록되었고, 출애굽기는 하나님이 그들을 왜 선택하셨는지, 여호와가 하나님이시며 한 분밖에 안 계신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제사장 나라 삼기 위해서 선택하셨고, 그 여정 가운데 그들이 실수하고 그들이 실패하는 여정 가운데도 하나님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면서, 이제 민수기에서도 보게 되면 그 여정을 같이 계속하시잖아요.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면서도 아주 세밀한 부분까지도 함께 하시면서 그들을 인도하시고 이끌어내신 그 하나님을 출애굽기의 여정 속에서 만나시기를 소망합니다. 댁에 가셔서 성경을 읽어가시면서 또는 강의를 들으시면서 그 하나님 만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창세기 출애굽기를 나눴습니다. 하나님, 그 하나님, 창세시대부터 계셨던 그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제사장 만들려고 하셨던 그 히브리 민족들, 하나님 또한 우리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여 선민과 같이 이 시대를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거룩하시니 거룩한 자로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기쁨 되기 위하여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끝나는 시간까지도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